언제나 누구나 이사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동안 피부, 꿀광 피부, 누구나 부러워하는 피부 미인, 독일의 라이프 케어 이사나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Everyday everybody. 요새 캡슐 앰플이 정말 대세잖아요. 20년 동안 750가지의 제품을 만들어낸 노하우를 담았습니다. 독일 유명 인증기관으로부터 인증받은 바로 그 브랜드! 피부 고민에 따라 4가지 맞춤 솔루션을 시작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푸석하고 피부에 주름이 많아지잖아요. 왜 그럴까요? 문제는 바로 영양! 비타민과 식물성 오일로 에너지를 넣어주세요. 이사나 안티에이지 앰플은요, 피부를 튼튼하게 보호해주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E가 들어가 있고요. 빠른 흡수로 보습 효과를 주는 마카다미아씨 오일이 매끄럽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호호바 오일도 들어가 있고요. 사용도 너무 간편한 영양 집중 캡슐 앰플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토너 하신 후에 앰플의 윗부분을 떼고 손에 덜어서 부드럽게 얼굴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양이 충분하니까요. 목과 쇄골에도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사용해주시면 좋고요. 이사나 에이지 퍼포먼스 데이크림이나 나이트크림과 함께 쓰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이사나 하이드로 앰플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충분한 수분 공급과 유수분 밸런스가 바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건성 피부나 굴곡진 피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합니다. 피부를 튼튼하게 가꿔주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순환을 도와주는 은행잎 추출물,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해바라기 씨오일, 글리세라이드, 수분 흡수는 물론이고 증발까지 막아주는 스쿠알렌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쓰시고요. 흡수도 빠르고 촉촉함도 오래가는 수분 집중 캡슐 앰플, 이사나 하이드로 앰플과 함께하세요. 이사나 아이 앰플입니다. 눈가는 피부가 얇아서 주름이 많이 생기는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관리가 필요합니다. 매끈한 눈가 관리 필요하시죠? 눈가에 에너지를 선물하세요. 아이 앰플에는요, 피부를 튼튼하게 가꿔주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E가 들어가 있고요. 피부 세포를 건강하게 그리고 보습 효과까지 늘리는 아르간 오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해조류 성분으로 피부를 편안하게 유지해주고 힘을 실어주는 베더러스 추출물과 함께 흡수가 빠르고 자극이 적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윤기를 주는 스쿠알렌까지 들어있습니다. 비슷한 조직인 입가나 목에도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이제 환한 미소가 예쁜 미녀로 당당하게 태어나세요. 이사나 Q10 앰플입니다. 20대와 30대의 피부 차이는 아무래도 탄력에서 느껴지잖아요. 보습과 에너지로 피부 탄력을 선물하세요. 이 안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냐면요. 피부를 보호해주는 항산화 성분 토코페롤이 기본적으로 함유가 되어 있고요. 피부를 편안하게 힘을 실어주는 베더럭스 추출물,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해주는 해바라기 씨오일 글리세라이드, 피부를 윤기 있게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스쿠알렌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어떻게 쓰시냐면요. 세안 후에 당기실 때 있으시죠? 그때 쓰시고요. 운동 후에 간편한 스킨케어 필요하실 때 꼭 쓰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따로 써도 좋지만 4개를 돌아가며 써도 좋고요. 4가지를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물이 들어있지 않은 고농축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끈적임이 없고 흡수가 아주 좋습니다. 피부의 겉과 속의 수분 충전, 탄력, 영양까지 캡슐 앰플로 챙기세요. 독일에서는 소포장 소형 스킨케어 제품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스킨케어는 매일 신선하게 집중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사나 제품은 소포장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토탈 안티에이징 솔루션 앰플로 건강하고 예쁜 피부 만드세요.